안녕하세요. 익절한 습관 만들어드리는 이주연입니다. 오늘의 코인 네오입니다. 네오 홀더분들, 특히나 이 18,000원 이상에서 물리신 홀더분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실 호재에 있어서 빠르게 들고 와봤습니다. 이 세력들의 얄팍한 개미털기에 겁먹지 마세요. 네오의 때가 오고 있습니다. 절대 팔지 마세요. 바이낸스의 자오창펑, 그리고 특히나 이 시진핑의 총애를 한 몸에 받고 있는 네오, 제가 왜 절대 팔지 말라고 하는지 오늘 영상에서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우선 네오보다 우선적으로 바이낸스와 리플의 수혜를 받은 이번 주 급등 종목 실전 매매 내역으로 제 정보력 먼저 증명해드리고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불과 제가 4월 1일 이 토요일 영상에서 솔라코인 아직 820원일 때 이 솔라코인이 이 리플의 수혜주로서 이런 3차, 4차 슈팅에 나와줄 거라고, 이 솔라가 오르는 건 그냥 오르는 게 아니라고, 이 가파른 상승세 속에서 이렇게 가끔씩 조정 구간 나와주면은 이건 오히려 기회라고 제가 3월 29일 지난주 솔라코인 413원일 때부터 정말 계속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 이 아이콘 같은 이 시총 낮고 아무 이유 없이 오르는 이 5천억 미만 친구들 추격 매수하셔서 고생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정보 미리 입수해서 이 3차 슈팅이라도 이렇게 탑승하실 수 있게 계속해서 이렇게 같은 종목으로 계속해서 기회 드리면은 이 거저드리는 기회, 이제는 좀 이분들처럼 이렇게 소액으로라도 한번 이런 수익 잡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솔라 지금 제가 드리는 이 세 번의 슈팅으로 제가 계속해서 제공해드리는 이 정보의 중요성 잘 보여주는 예시가 되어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제 영상 열심히 보시고 이렇게 따라와 주신 제 구독자분들 진심으로 축하의 마음과 감사의 마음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다양한 분들이 지난주 제 영상 보시고 들어오셔서 이렇게 수익 드리고 있는데요. 이 솔라코인 제가 매도 사인 아직 드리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긴 말씀 드리지 않겠습니다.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캡처본으로 어그로 끌지 않습니다. 다른 코인 유튜버들과 비교하지 말아주세요. 이렇게 실시간으로 카톡방 움직임도 보여드리기 때문에 알아보시는 분들은 믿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이 솔라코인의 정확한 매도 시기, 지금 또 조정 나와주고 있는데 지금이라도 진입해도 되나 궁금하신 분은 아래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2월 미국 달러가 러시아에서 가장 많이 거래되는 통화 1위 자리를 처음으로 위안화에게 내어줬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지금 세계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거대 강대국들이 이 미국 달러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바이든 행정부의 거시경제 운전 실력 미흡, 암호화폐 시장 배척 등은 이 당장 암호화폐 시장으로부터 미국은 미움을 사고 있고, 이런 행보는 비단 이 러시아뿐만 아니라 이 사우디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힘이 세질수록 이 미국의 부담은 커질 것이고, 이미 미국 내 이런 코인 시장 배척에 지쳐버린 많은 코인 프로젝트들의 미국 이탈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얘네 다 어디로 갈까요? 중국은 이미 중국 은행의 지급 준비율을 인하하면서 유동성을 늘려놓은 상태이고요. 현재 미국 내 많은 코인 프로젝트들은 이 중국을 못 가서 안달입니다. 중국이 지금 궁극적으로 목표하는 바는 이 기축통화를 달러에서 이 위안화로 전세 역전을 하려는 것인데, 그 중에서 우리 코인판에서 주목해야 할 부분은 바로 이 디지털 위안화입니다. 여러분들 얼마 전 트위터 결제 코인으로 도지가 다시 한번 거론되면서 이 30% 가까운 상승을 보여줬죠. 우리는 이 도지코인의 상승과 비교도 안 될 이 중국의 주석 시진핑이 선택할 이 디지털 위안화로 채택될 정말 1000%, 10,000% 상승할 코인에 탑승해서 young and rich 30년 빠른 은퇴 신분 상승해볼 이 10년에 한 번 올까 말까 이 기회 놓치시면 안 됩니다. 그 중에서 하나만 먼저 공개를 해드리면 이 스택스 중국 진출 확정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 이 스택스 말고도 시총이 가벼워서 더 큰 급등 가져와 줄 거면서 시진핑의 수혜를 받은 종목들 뭐가 있을까요? 이 4월부터 여러분의 시드를 불려줄 초특급 정보 지금부터 소통방에서만 공개? 아니요. 지금부터 영상에서 공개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끝까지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주시고요. 구독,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들 작년 11월 FTX 사태 이후로 미국과 중국이 코인시장 점유율 두고 계속해서 신경전 벌여오고 있던 사실을 여러분들 알고 계시나요? 올해 1월이 되자마자 중국은 NFT 거래소 국가급 거래소로 이렇게 오픈했고, 미국은 월스트리트에 EDXM이라는 새로운 거래소로 이렇게 바이낸스를 견제하고 있죠. 이러한 상황에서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께 보여드릴 이 자료 진짜 대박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될 자료예요. 바로 미국, 중국의 무역 전쟁 여파로 나온 이 수혜주 명단인데요. 중국의 주석 시진핑의 파워 대단한 거 다 알고 계시죠? 시진핑이 중국 코인 시장을 개방함으로써 지금 천문학적인 돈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16억 명의 중국 돈이 본격적으로 돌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거는 이 과정에서 중국의 재진출을 허가받은 코인 명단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1월부터 계속해서 중국계 코인들이 순환 급등 나와줬던 것처럼 보시면 이 목록에 네오로 이렇게 정보를 먼저 드리고, 이미 저희는 이렇게 수익을 많이들 내셨죠. 보시면 이렇게 단타 진입 정확하게 기관 투자자들처럼 진행을 하면은 코인판에서 이런 수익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이 자료 지금 캡처 해두시고 꼭 기억해 두셨다가 저한테 연락 안 하시더라도 이 종목들 중에서 여러분들이 꼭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요. 당장 이번 단기 조정 마무리되고 이 17개의 종목 중에 당장 4월에 무조건 급등 나올 종목 2개 제가 히든 루트 통해서 매수 시기 지점 잡아놨고요. 이 종목이 뭔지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면은 아래 제 개인 전화번호 010-7681-2733번으로 종목이라고 남겨주시면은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이 코인 좋은 건 알겠는데 그것보다 중요한 건 정확한 타이밍에 종목 저점 매수하고 남들이 다 아는 뉴스가 나왔을 때는 정확하게 파는 게 중요합니다. 이게 다음 호재거리가 있는 뉴스인지 세력들이 팔라고 띄운 뉴스인지 구별하실 수 있어야 해요. 더 자세한 사항은 여기서 공유해드리 조금 민감한 부분이니 제가 저희 정보방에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중요한 거는 언제 사서 언제 파냐예요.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이지만 이 말의 핵심을 파악하신다면은 절대 물리시거나 손실 복구만 기다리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종목들 중에 무조건 4월에 급등 스타트를 끊어줄 이 시진핑 수혜주 종목 2개 공유 받아서 수익 내보실 분은 아래의 전화번호 010-7681-2733번으로 문자 남겨주세요. 종목명만 공유 원하신다고 하시면은 종목이라고 남겨주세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익절한 습관 만들어드리는 이주연이었습니다.